할렐루야. 네, 반갑습니다. 십자가 그늘 아래 나 쉬기 원하네. 이 힘이 뜨겁고 또 짐이 무거워 이 세상 나를 버려도 나 두려움 없네. 내 한량없는 영광은 십자가 뿐이라. 내 눈을 밝히 떠서 저 십자가 볼 때 나 위한 고난 당하신 주 예수 보인다. 이 세상 나를 버려도 나 두려움 없네. 내 한량없는 영광은 십자가 뿐이라. 십자가 그늘에서 나 길이 살겠네. 나 사모하는 광채는 주 얼굴뿐이라. 이 세상 나를 버려도 나 두려움 없네. 내 한량없는 영광은 십자가 뿐이라.
아멘.
네, 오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시편 91편 1절부터 16절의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가장 높으신 분의 보호를 받으면서 사는 너는 전능하신 분의 그늘 아래 머무를 것이다. 나는 주님께 주님은 나의 피난처, 나의 요새, 내가 의지할 하나님이라고 말하겠다. 정녕 주님은 너를 사냥꾼의 덫에서 빼내주시고 죽을 병에서 너를 건져주실 것이다. 주님이 그의 깃으로 너를 덮어주시고 너도 그의 날개 아래로 피할 것이니 주님의 진실하심이 너를 지켜주는 방패와 갑옷이 될 것이다. 그러므로 너는 밤에 찾아드는 공포를 두려워하지 않고 낮에 날아드는 화살을 무서워하지 않을 것이다. 흑암을 틈타서 퍼지는 염병과 백주에 덮치는 재앙도 두려워하지 말아라. 네 왼쪽에서 1000명이 넘어지고 네 오른쪽에서 10,000명이 쓰러져도 네게는 재앙이 가까이 오지 못할 것이다. 오직 너는 너의 눈으로 자세히 볼 것이니 악인들이 보응을 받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네가 주님을 네 피난처로 삼았으니 가장 높으신 분을 너의 거처로 삼았으니 네게는 어떤 불행도 찾아오지 않을 것이다. 네 장막에는 어떤 재앙도 가까이 하지 못할 것이다. 그가 천사들에게 명하셔서 네가 가는 길마다 너를 지키게 하실 것이니 너의 발이 돌부리에 부딪히지 않게 천사들이 그들의 손으로 너를 들어줄 것이다. 네가 사자와 독사를 짓밟고 다니며 사자 새끼와 살모사를 짓이기고 다닐 것이다. 그가 나를 간절히 사랑하니 내가 그를 건져주겠다. 그가 나의 이름을 알고 있으니 내가 그를 높여주겠다. 그가 나를 부를 때에 내가 응답하고 그가 고난을 받을 때에 내가 그와 함께 있겠다. 내가 그를 건져주고 그를 영화롭게 하겠다. 내가 그를 만족할 만큼 오래 살도록 하고 그 내 구원을 그에게 보여주겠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은 우리의 거처가 되신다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묵상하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거처가 되신다는 말은 하나님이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나의 피할 바위다 라는 말과 같은 것입니다. 거처가 된다는 것은 우리의 안식처, 그 다음에 요새 같은 그런 것을 얘기하는 거죠. 원래는 집, 또 뭐 동굴, 동물들이 산 동굴 그런 거를 뜻하는 것이 거처입니다. 근데 하나님 안에 피한다. 그러면 어느 누구도 막을 자가 없다는 것을 이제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고 우리의 거처가 되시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보호 아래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제 두려워서 여러 가지로 마음에 이제 공포심을 가지고 살게 되는데, 그 공포심에서 우리를 벗어나게 하는 많은 것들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그게 뭐 돈이 될 수도 있고 보험이 될 수도 있고 안전한 집이 될 수도 있고 경호요원을 두기도 하고 그래요. 근데 아무리 돈을 많이 들이고 아무리 좋은 집을 사고 뭐 방탄이 구비된 차를 산다 할지라도 또 경호원이 있다 할지라도 막을 수 없는 게 있죠. 예, 그것이 바로 우리의 생명, 우리의 죽음입니다. 어떤 병이 들어서 죽든 또 나이가 다 돼서 죽든 우리는 그건 이 세상의 어떤 것으로도 막을 자가 없어요. 예. 그런데 하나님 안에 우리의 거처를 삼으면 하나님이 그 죽음도 영생으로, 영원한 생명으로 우리에게 다시 돌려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생이 있고 내세가 있어요. 내세. 죽음 이후의 세계. 근데 하나님께서는 인간들에게 가장 큰 공포가 뭐냐면 죽음의 공포인데, 그 죽음도 하나님께서 보호하시는 능력으로 우리를 지키시는데, 그게 바로 하나님의 그늘 아래 하나님의 거처를 삼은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복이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주님이 나의 피난처가 되심을 노래하고 있잖아요. 가장 높으신 분의 보호를 받으면서 사는 너는 전능하신 분의 그늘 아래 머물 것이다. 그렇죠? 가장 현명한 자가 바로 하나님의 보호 아래 사는 사람이 가장 현명한 사람이에요. 그 다음에 주님은 나의 피난처, 나의 요새, 나의 의지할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고 있고요. 오늘 또 9절 10절에 보시면 네가 주님을 내 피난처로 삼았으니 가장 높으신 분을 너의 거처로 삼았으니, 그죠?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어떤 불행도 찾아오지 않을 것이다. 여러분, 이 말이 무슨 뜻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었는데 진짜 불행이 안 찾아옵니까? 불행이 찾아와도 그 불행에서 이길 수 있게 하시고, 또 여러 가지 재앙이 와도 하나님이 지키실 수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밖에 없다. 너를 지킬 수 있는 것은 하나님뿐이다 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이 시편의 기자가 찬양하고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어떤 고난이 오고 어떤 역경이 온다 할지라도 그것을 정말 이길 수 있는 분은 딱 한 분밖에 없어요. 바로 하나님 한 분뿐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보호 아래 산다, 하나님의 거처를 삼았다, 하나님 우리의 거처가 되신다는 것은 나는 주님의 뜻대로 살겠습니다는 고백인 것입니다. 네, 그래서 나는 주님의 보호 아래서 사니까 주님의 뜻을 이루게 되는 그런 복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누구도 어떤 재앙도 하나님을 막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지존자, 전능자, 가장 전능하신 분, 비교 불가하신 하나님, 그분이 우리의 거처가 되시는 것이죠. 자, 두 번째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의 거처가 되신 분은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늘 말씀해 보니까 어떤 불행도 찾아오지 않을 것이다. 어떤 재앙도 가까이 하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요. 또 천사들에게 명하셔서 내가 가는 길을 너 지키게 할 거다. 이게 천사가 뭐 말씀을 전하는 천사, 또 여러 가지 천사가 있는데 이 천사는 이제 수호 천사를 얘기하는데 하나님이 우리의 거처가 되시는 분들, 하나님 믿고 사는 자들에게는 천사를 통해서 우리를 보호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천사가 우리를 보호하시기도 하지만 하나님을 믿고 사는 자는 또 우리 주변에 천사 같은 또 우리의 그 지인들을 보내주셔요. 또 어떤 때는 알지도 못한 사람들을 보내주시기도 합니다. 저희가 맨 처음에 개척했을 때도 뭐 재정적으로 얼마나 열악합니까, 그죠? 그럴 때 보면은 어디선가 모르는 분들이 저희 교회에 오셔서 당시에 헌금도 해주시고 이런 것들이 많이 있었어요. 한두 번이 아니에요. 또 어려운 그때에 그것을 헤쳐나갈 수 있도록 하신 분들이 바로 이제 그 주변에 하나님 보내신 천사들이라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뭐 두려워할 필요는 사실 없어요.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 어떻게 하나님 나를 도와주셨다 생각해 보면, 아, 그때 그분이 우리에게 천사였구나 라는 것을 여러분도 아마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 다음에 돌부리에 부딪혀도 부딪히지 않게 해주시고 또 천사들이 손으로 붙들어 줄 것이다. 또 3절에 보니까 어떻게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고 거처가 되시는 분들은 사냥꾼의 덫에서 빼주시고 죽을 병에서 건져주시고 또 하나님이 그 깃으로 독수리가 이렇게 날개에서 새끼를 보호하듯이 덮어주시고 날개로 또 우리는 그게 피해 주시는 거예요. 또 갑옷이 된다는 거죠, 하나님이. 그러므로 너는 밤에 찾아오는 공포를 두려워하지 않고 낮에 날아드는 화살을 무서워하지 않을 것이다. 또 흑암을 틈타서 퍼지는 염병과 백주에 덮치는 재앙도 두려워하지 말아라. 예. 너무 전염병도 두려워하지 말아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내 왼쪽에서 1000명이 넘어지고 오른쪽에서 10,000명이 넘어지고 쓰러지는 어떤 재앙 앞에서도 하나님은 너를 보호해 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고요. 8절에는 오직 너는 너의 눈으로 자세히 볼 것이니 악인들이 보응을 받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예, 그래서 악한 자가 이렇게 잘 사나 그렇게 억울해하지 말고 하나님께서는 그 악인을 다 알고 있다. 하나님께서 그를 보응할 날이 있다는 사실도 여러분 알라고 그렇게 이 찬양시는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죠. 그러므로 하나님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고 우리가 거처로 삼았다면은 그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시기 때문에 전혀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두려움이 많다는 것은 그만큼 하나님의 능력을 알지 못하거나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인 것이죠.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그러면 우리 삶의 모든 두려움은 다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잘 아는 개그맨 박명수 씨가 예수님 믿게 됐는데, 제가 듣기로는 그의 조카가 아마 아파가지고 그렇게 있을 때 이 조카가 좀 낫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하나님께 기도를 하면서 낫게 해주시면 내가 교회 다니겠다 이렇게 아마 조건부에 기도를 드렸대요. 그랬더니 정말 그 조카가 나가지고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다라고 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어떤 병도 못 고칠 병이 사실은 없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 간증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죽을 병에 걸린 암 환자들을 치료해 주시는데 그 암이 기적적으로 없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것이에요. 뭐 영화로도 그런 영화가 나왔는데 그 영화 속에도 어린아이가 15m 그 나무에서 떨어졌거든요. 근데 그 전에 이제 병을 앓고 있었는데 그 아이가 멀쩡한 거예요. 근데 그 아이가 이제 죽은 다음에 죽었어요. 이제 자기가 고백을 하기를 자기가 보이더래요. 쓰러져 있는 자기가 보이는데 하나님 나라에 아마 간 것 같아요. 그러면서 너 다시 돌아가라. 근데 자기는 병이 있어서 돌아가고 싶지 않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분이 돌아가라고 해서 돌아왔다는 거예요. 근데 돌아왔는데 불치병에 걸려있던 그 아이의 여러 증상이 완전히 사라지는 그 역사가 병원에 그 아파서 그 쓰러졌으니까 이제 소방대원이 와가지고 구해가지고 갔는데 이 아이가 진짜 살게 됐고 또 아무도 다치도 않았고 이런 일이 기적으로밖에 설명이 되지 않는 의학적으로. 그 다음에 그 전에 불치병을 알고 있었던 그 증상도 다 없어지게 됐던 것이죠. 그러면서 하나님을 만나고 정말 자기가 어떻게 고치게 되었는지를 간증하는 그런 실제 실화가 영화로 만들어진 것을 제가 보았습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우리를 못 고칠 병도 없다는 것을 여러분 믿기를 바래요. 우리의 마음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 아, 하나님이 내 병을 고칠 수 있구나. 여러분 어떤 상황에서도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고, 아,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질병에서도 우리를 구하시는구나. 하나님 생명까지도 구하시는데 병쯤이야 뭐 못 고치겠습니까?
그 다음에 하나님은 사랑한 자를 책임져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는데 오늘 14절 15절 말씀에 보니까 그가 나를 간절히 사랑하니 내가 그를 건져주겠다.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를 건져주시겠다 이렇게 약속하시고 계시죠. 그 다음에 나의 이름을 알고 있으면 높여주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가 나를 부를 때 응답하고 그가 고난을 받을 때 내가 그와 함께 있겠다. 그러면 우리가 기도하면 주님이 들어주시고 또 우리가 고난받을 때는 나 혼자 받는 게 아니라 주님이 아, 나와 함께 하시구나. 그 다음에 그를 건져주겠다고 말씀하고 영화롭게까지 하겠다고 말씀하시죠. 또 내가 그를 만족할 만큼 오래 살도록 하고 내 구원을 그에게 보여주겠다. 놀랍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를 하나님은 높여주고 영화롭게 하고 만족한 인생의 삶을 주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이 아십니다. 오늘 우리가 이 세상에 많은 것들이 사랑하지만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밖에는 이 세상에 그 어떤 능력자도 없습니다. 죽음을 주관하시는 분, 세상을 창조하셨을 뿐만 아니라 섭리하시는 분입니다. 그분을 우리의 안식처로 삼아주시고 기꺼이 우리를 보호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니 우리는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그분을 항상 믿고 사실 때에 만족할 만한 인생의 기쁨이 차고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귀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과 사랑이 얼마나 큰지 다시 한번 우리에게 얼마나 귀한 존재인지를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우리가 두려움을 갖는 것은 그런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주님 앞에 우리가 착각하면서 살아가는 우리의 부족함 때문이고 죄 때문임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언제나 주님만 믿고 살게 하시고 내 삶에서 모든 걱정과 불안과 근심이 사라져서 하나님으로부터 내려지는 축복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날마다 기뻐하며 감사하며 간증하는 놀라운 인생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새로운 일주를 시작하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9월달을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아름다운 그 섭리를 찬양하며 또 많은 우리 주변의 지인들에게 그런 능력의 하나님을 자랑하고 간증할 수 있는 귀한 일주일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내일 다시 시편의 말씀을 가지고 만나도록 하겠습니다.